로토스가 좀더 특별한 에버라 400을 공개했다. 블루 컬러와 오렌지 스트라이프로 꾸민 에버라 400 블루 오렌지 스페셜 에디션이다. 로토스는 최근 마니아들이 참여한 디자인 경연을 열었다. 로토스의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 등의 SNS를 통해 투표를 진행했으며 에버라 400 블루 오렌지 스페셜 에디션이 당당히 1등을 차지했다. 많은 이들은 클래식카에서 자주 볼수 있는 컬러의 조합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는 평가를 내렸다. 로터스 그룹의 CEO 장마크 게일 진마크 게일진는 개인의 취향과 성향을 반영해주는 로터스 익스플루시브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디자인 옵션을 고르고 선택할 수 있도록 하여 총 10대의 에브라 400 블루 오렌지를 제작할 예정이다. 라고 말 했다. 로터스 는, 이 밖에도 최근 헤델 에어 필드 공장 설립 50 주년 을 기념해 로터스 400 헤델 에디션 모델 을 공개한 바 있다. 이 모델 은 V6 3.5L 차저 엔진 으로 400 마력 을 내고 4.1초만에 시속 100km 에 오를 정도로 짜릿한 성능 을 보냈다. <laughs>